루게릭병, ALS, 근위축척삭경화증, 근위축성 척색경화증, 근위축축삭경화증, 근위축축색경화증. 루게릭병은 치료될 수도 있습니다. 에서 루게릭병은 치료될 수 있습니다로 다시금 루게릭병은 치료됩니다로 루게릭 증상 발현 3년차 환자분께서 도움을 청하셨습니다. 양방에서는 루게릭은 치료될 수 없으니 먹을 수 있을 때 맛있는 거나 먹고 다닐 수 있을 때 가고 싶은 데 많이 다니라 라는 식으로 말해서 양방에 안 간 지 1년 6개월이 넘었고 다른 처치법을 찾아다니면서 전국을 다녀보았지만 하루하루 나빠지고 있습니다. 다리 근육의 떨림, 뻣뻣함, 아픔, 힘 빠짐을 지나 팔 근육의 아픔까지 진행되니 하루하루 고통스럽습니다. 치료할 수 있다고 해서 갔는데 더 나빠지는 걸 매번 겪고 나니 역시 루게릭병은 치료될 수 없다는가 싶습니다. 조금 외람된 질문이지만 루게릭병을 치료해 보셨는지요? 라고 직설적으로 여쭤보셨습니다. 저희 한의원이 창원에 있다 보니 루게릭병 치료를 도와드릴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2000m급 건축물에 비교될 수 있는 치매를 도와드리고 3000m급 건축물에 비교될 수 있는 파킨슨병을 도와드리고 4000m급 건축물에 비교될 수 있는 파킨슨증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만약 도움을 요청하신다면 5000m급 건축물에 비교될 수 있는 루게릭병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루게릭병도 치료될 수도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루게릭 시소탕을 처방해드렸습니다. 루게릭 시소탕을 하루에 20여 팩씩 복용하셨습니다. 원장님, 이전에는 불가능하던 앉았다 서기가 루게릭 시소탕을 복용하고서 가능해졌습니다. 양치조차 힘겨운 고통이었는데 루게릭 시소탕을 복용하고서 이제는 빨래, 청소, 요리까지 다 합니다. 너무 신기합니다. 라고 감격해 하십니다. 예, 루게릭병의 진행 중 하지부터 손상된 현상이 나타나셔서 상지로, 인후로 공격당하는 형태셔서 하지부에 불가능했던 움직임이 가능해지고 상지부에 불가능했던 움직임이 가능해지신 겁니다. 이제는 죽음의 두려움이 아니라 삶의 즐거움으로 하루하루 보내시면 되십니다. 라고 격려해드리고 루게릭 시소탕을 처방해드립니다. 원장님, 소개해드리는 상지부 힘빠짐 환자분도 루게릭 시소탕을 복용하고서 힘빠짐이 이전보다 좋아졌다고 합니다. 여러가지 여건상 비록 저처럼 하루에 20팩씩 복용하지 못하지만 힘빠짐이 조금씩 줄어들더니 이제는 오히려 힘이 더 난다고 합니다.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라고 소개시켜주신 환자분의 소식도 전해주십니다. 예, 소개해주신 환자분은 상지부가 먼저 공격당하고 빠르게 인후부 손상과 하지부 손상이 이루어지고 있는 형태여서 더 위험한데 여러가지 여건상 루게릭 시소탕을 많이 자주 복용하지 않으셔서 안타깝습니다. 루게릭병을 도와드릴 기회가 없었을 때는 루게릭병은 치료되실 수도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지만 루게릭병은 치료되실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정도로 상지부 공격 형태의 루게릭병도 좋아지실 수 있는데 환자분의 여건이 그러하니 아쉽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부부터 공격당하는 루게릭 증상 발현 3년차 환자분을 도와드릴 때는 루게릭병은 치료되실 수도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지만 루게릭 증상 발현 3년차 환자분께서 루게릭 시소탕 복용으로 이전에는 불가능했던 동작들이 가능해지시고 상지부부터 공격당하고 계신 루게릭 증상 발현 1년차 환자분께서 루게릭 시소탕 복용으로 힘 빠짐이 좋아지심을 확인하였기에 루게릭병은 치료되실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가장 위험한 인후부터 공격당하고 계신 루게릭병 환자분의 호흡기 손상을 루게릭 가래 숨참 시소탕으로 도와드려 가래 못 뱉음, 숨참 등의 증상을 호전시켜드려 그렇게 힘들어하던 가래가 루게릭 가래 숨참 시소탕 복용으로 너무도 편하게 뱉어져 서로 얼싸안고 울었습니다라는 말씀까지 전해주셨지만 환자분과 가족분의 여건상 하루에 한 팩 복용으로밖에 그것도 지속적으로 도와드리지 못했지만 만약 인후부의 발음장애, 연하장애, 호흡장애부터 공격당하는 루게릭병 환자분까지 도와드린다면 루게릭병은 치료되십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인후부터 공격당하는 가장 위험한 루게릭병은 치료되실 수도 있습니다. 상지부부터 공격당하는 위험한 루게릭병은 치료되실 수 있습니다. 하지부부터 공격당하는 루게릭병은 치료되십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